안녕하세요, 뱅카 민병선입니다. 지금 수원 한독 전시장에서 X4 출고를 마치고 지금 여기 자양동으로 왔어요. 또 오늘 X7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X7 차량 출고가 있는데요. 자, X7이 지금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MSP가 7인승과 6인승 선택이 가능해졌어요. 아쉽게도 해당 차량은 M스포츠 패키지가 아니고 DPE 차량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BMW X7 40i DPE 6인승입니다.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페이스리프트를 거쳤죠? 뭐 다들 어느 정도의 변화가 있는지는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겠습니다. 자, 뭐 대표적인 kidney grille에 iconic glow가 적용돼 가지고 불빛이 들어와요. 제가 공도에서 보면은 밤에 굉장히 이쁜 모습을 알 수 있고요. 해당 차량은 DPE이기 때문에 이 범퍼가 조금 M 스포츠보다는 살짝 좀 개인적으로 좀 개성이 없는 느낌이지만 그래도 좀 단정하고 럭셔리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i7도 촬영하고 왔는데 이번에 7 시리즈가 다 이 라이트가 이렇게 두 줄로 변경되었어요. 살짝 조금 제네시스 느낌이 나긴 하는데 i7을 보고 와서 그런지 이 헤드라이트가 i7이 조금 더 이쁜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X7도 굉장히 이쁜 차량이죠. 자, 그리고 이 마크가 요즘 이렇게 좀 큼직큼직하게 나와서 좀 BMW를 좀 더 도드라지게 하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 이 본네트에 이렇게 좀 캐릭터 라인도 참 웅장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측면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고객님은 저한테 이 차량을 리스로 진행하셨는데 너무나 확고하게 DPE 차량을 원하셨어요. 무조건 DPE의 6인승의 화이트에 타르투프여야 된다. 근데 뭐 보통 X7 제가 문의가 오면은 평균적으로 10명이 문의가 오면은 8명이 M스포츠를 찾고 한 2명이 DP를 찾는데 좀 DP를 원하셔서 솔직히 차량 구하기가 조금 쉬웠어요. 그래서 연락 받자마자 거의 뭐 바로 즉시 출고를 했고요. 할인 같은 경우는 제가 한 700만 원 받아왔는데 뭐 8월에는 할인이 얼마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막 딜러분들한테 연락이 오는데 뭐 벤츠 딜러, BM 딜러 하는 말들이 다 똑같아요. 아마 9월 전까지는 할인이 조금 다시 좀 줄지 않을까, 뭐 8월에 할인이 7월보다 좀 낮을 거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사실 의미 없습니다. 연락 주시면은 그달에 가장 높은 할인으로 X7이나 그 어떠한 차량도 출고 가능하니까는 뭐 문의 주시면 되고요. 자, 옆모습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roof rack도 잘 들어가 있고 이렇게 좀 크롬으로 윈도우 몰딩 되어 있는 부분도 좀 깔끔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그리고 뭐 surround view는 뭐 당연히 들어가 있는 거고, 또 사이드 스텝도 들어가 있는데 이게 전동식 사이드 스텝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닌데 이게 좀 제 생각에는 사이드 스텝 이렇게 넓지 않아서 활용도가 아주 높을 거라고 생각은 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DPE랑 M 스포츠의 차이는 또 휠 차이가 있는데 DPE 휠이 더 이쁘다고 우리 이상진 팀장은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어째서 DPE 휠이 더 이쁜 거죠?
네, 맞습니다. 이게 좀 마차휠 같고 살이 좀 많은 걸 선호해서요, 저는.
아, 그래요.
이게 더 그냥 고급스러워 보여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 고급스러워 보인다. 솔직히 저는 M 스포츠 휠이 더 이뻐 보이긴 해요. 자, 보시면 BMW 마크가 들어가 있는데 모르겠어요. 그냥 벤츠 휠 느낌도 나고 좀 그래가지고 저는 BMW에는 조금 M 스포츠 휠이 좀 더 어울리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타이어는 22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긴 전장을 따라서 자, 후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뒤에 오시면은 뒤에서 이 X7만 봐도 와, 진짜 웅장하다. SUV의 거의 최강자, 아빠들의 로망, 아빠들의 드림 카, 참 많은 수식어가 붙는 그런 SUV 차량인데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살 수 있는 엄두도 못 내는 차량이지만 이런 차를 제가 고객님들한테 출고를 할 때마다 굉장히 마음이 뿌듯합니다. 자, 뒤에 테일 램프 보면은 이 블랙 베젤이 이렇게 좀 들어가 있어요. 블랙 베젤 들어가 있고 조금 입체적인 그런 느낌을 줘가지고 시각적으로 보다 아름다움을 좀 추구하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합니다. 자, 트렁크 한번 공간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이렇게 열었고, 자, 이거 clamshell 형식 트렁크라고 하죠. 네, 요거를 이렇게 하면은 하단부도 열리는데 300kg까지 견딜 수 있다고 하는데 솔직히 이렇게 올라가 보지 못하겠어요. 부셔졌다 큰일 날까봐. 근데 300kg까지 견딘다면은 보통 사람들이 적재할 수 있는 물건 중에서 300kg 넘는 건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굉장히 튼튼하고 좀 편안한 그런 트렁크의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이게 6인승이잖아요. 둘둘둘로 돼 있기 때문에 이 3열을 폴딩하지 않으면은 솔직히 말해서 트렁크 공간이 조금 협소해요. 협소한 편인데 그래도 이렇게 밑에 쪽 보면은 조금 요런 좀 히든 공간이라고 하죠. 요런 공간이 있어서 뭐 조금 뭐 그래도 어느 정도의 짐은 더 추가로 넣을 수 있고, 자, 버튼 한 방으로 3열이 폴딩이 되는데요. 이게 배터리가 없는 건지 살짝 늦은 감이 있긴 합니다만 이렇게 내려갑니다. 아, 근데 조금 개인적으로 좀 답답함이 느껴지긴 하는데 3열 이렇게 폴딩하면은 충분한 수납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올릴 때도 이렇게 한 방에 버튼 한 방에 다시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는데 뭐 스무스하긴 하지만 좀 느린 게 좀 우리 한국 사람 인식에는 조금 답답함을 줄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닫고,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내로 탑승했습니다. 아, 너무 더워서 지금 에어컨 켜고 시동을 켰는데, 아, 실내 일단 공간성 뭐 맨날 얘기하는데 뭐 7 시리즈를 타면서 공간성을 논한다, 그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무조건 넓어요. 누가 타도 요거는 넓은 그런 차량이고요. 자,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좀 가장 눈에 띄게 변한 게 아무래도 저는 디스플레이 같아요. 커브드 형식으로 이렇게 좀 긴 디스플레이가 들어갔는데 훨씬 더 디자인적으로 좀 BMW의 투박한 이미지를 좀 벗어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이런 공조기도 좀 바뀌었습니다. 좀 공조기도 좀 바뀌고, DPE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여기 트림이 이렇게 우드 트림이 들어가요. 밝은 우드 트림이 들어가는데, 아, 여기 조금 더 분위기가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 이렇게 좀 따따따따따 가면서 이게 X7 표시 딱 들어가 있는 거 보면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자, 그리고 여기 스피커도 하만카돈 들어가 있어서 뭐 내 귀를 조금 즐겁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당연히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뭐 이런 거 있냐 없냐 물어보는 게 좀 웃긴 것 같아요. 뭐 소프트 클로징 뭐 이런 기본적인 옵션들은 X7 등급에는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천장의 마감도 살짝 이거 알칸타라 느낌의 마감이 들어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에스컬레이드의 마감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탑승하자마자 느낀 건데 메리노 가죽이라서 확실히 착좌감이 굉장히 좋고 시트의 재질이 뛰어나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자, X7 같은 경우는 좀 차키도 조금 디자인적으로 좀 이쁜 느낌을 주고 있고 카드키도 들어가 있고, 자, 그리고 여기 뭐 냉온 컵 홀더 기능도 들어가 있어서 좀 편리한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기어봉이 이쁘긴 한데 크리스탈이라 너무 작아서 이게 좀 조작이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사실 제가 평생 살면서 뭐라 볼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거를 어렵다 나쁘다 평가하기에는 조금 부족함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X7 하면 또 썬루프 많이들 기대하시잖아요. 썬루프 한번 개방해 보겠습니다. 아, 이게 진짜 길어요. 아까 X4 썬루프 보다가 X7 보니까 이거 한참 가네. 그리고 이게 지금 파노라마 썬루프가 여기 점점점점 보이시죠? 이게 스카이 라운지예요. 요거는 제가 지금 여기 밤이 아니라서 좀 티가 안 나긴 할 텐데 제가 이렇게 작게 사진으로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에어서스도 들어가 있어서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 뭐 승차감 굉장히 중요시 여기잖아요. 근데 뭐 그런 중요시 여기는 부분에서 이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다는 점이 아무래도 좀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X7은 아무래도 패밀리카겠죠? 한번 후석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사이드 스텝 밟지 않겠습니다. 제 차가 아니니까. 자, 이렇게 탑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쏘렌토 하이브리드나 뭐를 좀 SUV 이런 거 말씀드릴 때 항상 6인승을 좀 강조해요. 확실히 6인승이 독립 시트가 돼 있어 가지고 좀 개별적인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팔걸이가 진짜 굉장히 편해요. 팔걸이 딱 이렇게 하면 좋은데 이게 좀 제가 덩치가 커서 운전자 시트 포지션이 좀 뒤로 왔어요. 그래서 뭐 공간이 legroom이 아주 많이 남지 않지만 이 후석도 이렇게 또 뒤로 전동실을 통해서 이렇게 뒤로 가면은 많은 공간이 나옵니다. 주먹 한 2개 정도 들어가고, 헤드룸은 뭐 거의 넘사벽인 것 같습니다. 헤드룸은 거의 넘사벽으로 넓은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보통 4인 기준 가족이 이렇게 4명이 다 탑승했을 때 거의 완벽한 완전체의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선블라인드가 작동이 돼요. 그 점도 좀 장점인 것 같고, 여기 또 공조장치도 여기 2열에도 들어가 있고, 여기에 컵홀더를 통해서 시원한 음료를 넣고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X7 조금 아쉬운 점, 여기 후석 모니터가 빠졌죠. 좀 후석 모니터가 빠진 거는 좀 개인적으로 아쉬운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좀 이렇게 고급적인 차량에 후석 모니터가 있어야지 보다 더 좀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을 좀 준다는 개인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아무래도 3열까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이 2열의 시트 포지션을 다시 조금 앞으로 당기고 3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열에 왔습니다. 살짝 <laughs> 일전에 그 GV80 3열에 앉은 그런 느낌이 조금 드는데, GV80 3열보다는 그래도 좀 넓어요. 좀 넓고 헤드룸이나 legroom이나 전체적인 공간이 조금 더 넓은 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에어컨 바람 3열도 나와요. 너무 좋죠. 뒤에 탔다고 덥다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게 이런 것도 있고, 이거 조절 어떻게 하냐, 어디 있는지 아세요? 여기 한번 찍어주세요. 여기에 이렇게 공조장치를 작동하는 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3열에 이렇게 양쪽 사이드 보시면은 좀 좁고 어두워서 안 나오겠지만은 여기 이렇게 뭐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단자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제가 몰랐던 부분인데, 3열도 여기 썬루프 공간이 있어요. 여기 버튼으로 이렇게 열 수 있는데, 뭐 완벽한 개방감까지는 아니지만 3열 타시는 분들도 충분히 좀 개방감과 이런 좀 공간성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물론 뭐 3열에도 이렇게 컵홀더가 다 들어가 있어서 뭐 편하시게 운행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내려서 마무리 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BMW X7 40i DPE 차량 6인승 화이트의 타르투프 차량을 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진짜 BMW 차량만 지금 연속으로 3대를 출고했는데요. 저는 BMW 뿐만이 아니고 벤츠, 뭐 기아, 쉐보레, KG 모빌리티 등 모든 차량 다 출고 가능합니다. 자, 출고 방식은 뭐 리스, 렌트도 좋겠지만은 일시불 할부도 다 가능하니까는 상단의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그달에 가장 높은가 낮은 금리로 빠르게 출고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